오늘은 주식에서 자주 보이는 오십이 주 신고가, 이게 정확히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지 빠르게 정리 한번 해볼게요. 우선 오십이 주 신고가 의미는 최근 일 년 중 약 이백오십 일 거래 중 주가가 가장 높았던 지점을 의미합니다. 이는 상승 추세의 강도를 나타내는 신호로 해석될 수 있지만 단기 조정의 가능성도 있습니다. 반대로 오십이 주 신저가는 같은 기간 가장 낮은 주가를 의미하면서 저가 매수세의 기회로 간주되기도 합니다. 그럼 오십이 주 신고가를 간단하게 더 요약해 볼게요. 첫 번째, 오십이 주 신고가는 일 년 내 가장 높은 주식 가격을 가리킵니다. 두 번째, 오십이 주 신고가를 달성했다는 것은 기본적으로 주가가 상승했다는 의미이면서 잠시 조정을 받을 수 있다는 의미도 가지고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오십이 주 신고가를 찍은 종목들은 사람들의 관심이 많기 때문에 주가가 과열되어 있을 확률도 높습니다. 그래서 차익 실현을 원하는 사람들이 많아서 주가가 하락할 수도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하지만 이 모든 상황들이 항상 공통적으로 일어나는 건 아니고요. 그 시장 상황에 따라서 변화할 수 있으니까요. 이런 점도 참고해서 꼭 성투하는 하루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안녕!